명실공히 대한민국 대표 금융그룹인 케이비금융지주와 그 중심에 서 있는 윤종규 회장. 그는 천구백오십오 년 전남 나주 태생으로 성균관대학교 경영학 학사, 서울대학교 경영학 석사를 거쳐 최종 성균관대학교에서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또한 온화한 성격, 꼼꼼한 일처리, 겸손한 태도로 유명한 윤 회장은 삼 기 경영을 시작하며 경영 키워드로 renew를 내세웠고 꾸준히 이에스지 경영에 관심을 표했다. 이에 그는 이에스지의 근본은 지속가능성이며 과거에는 직원, 주주, 고객이 함께 협력하고 성장하는 것이었다면 지금의 이에스지는 사회와 환경까지 존중하고 배려해 함께 동반 성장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이런 윤종규 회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지만 이미 삼 연임에 성공하며 역대급 실적을 기록했었기에 차기 임기 역시 그의 목심은 불보듯 뻔하며 이에 향후 케이비의 날씨는 꾸준히 맑음일 예정이다. 에스케이그룹 회장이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인 최태원 회장은 천구백구십이 년 에스케이상사의 부장으로 입사 후 상무를 거쳐 에스케이주식회사 부사장직을 맡은 후 천구백구십팔 년 회장에 취임한다. 최태원 회장의 최대 실적으로는 하이닉스 인수가 대표적이다. 국내 최대 이동통신사인 에스케이텔레콤과 세계 일 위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 하이닉스의 시너지는 두 말할 필요 없지만 하이닉스 인수까지 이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했기에 고위 임원진 포함 대부분 반대했다. 하지만 최태원 회장의 뚝심은 누구도 흔들 수 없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반도체 사업을 하겠다고 밀어붙인 최태원 회장은 결국 인수에 성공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사명을 변경했다. 이후 인텔 낸드 사업까지 확보하며 세계 최고의 메모리 반도체 지위를 확고히 했다. 최태원 회장은 에스케이는 경제적 가치만 추구했던 기업에서 사회적 가치도 추구하는 기업이 되고자 한다고 말했다. 신동빈 회장은 이천십칠 년 신격호 명예회장이 일선에서 물러나며 롯데그룹의 최고 경영자로 자리잡았다. 천구백오십오 년 일본에서 한국인 아버지 신격호, 일본인 어머니 시리미스 아츠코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도쿄의 유명 사립학교인 아오야마 가쿠인에서 경제학부를 졸업하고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엠비에이 과정을 마쳤다. 천구백구십칠 년 롯데그룹 부회장, 이천십일 년에는 그룹 회장으로 취임하며 롯데 신동빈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신동빈 회장은 바이오와 헬스케어를 롯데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정했다. 외연의 강인 그는 조용한 승부사로서 공격적인 인수합병으로 롯데그룹을 재계 오 위로 올려놨다. 신동빈 회장은 그룹의 발전을 위해 무엇보다 사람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는 롯데그룹 발전의 원동력은 결국 인재다. 미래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다양한 사고를 보탤 수 있는 인재가 필요하다고 밝혔다.
일명 의리 있는 남자이자 화끈한 성격으로 유명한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은 천구백팔십일 년 김종희 창업주가 지병으로 갑작스레 사망하자 이십구 세라는 젊은 나이부터 그룹을 이끌게 됐다. 취임 당시에도 한국화약그룹은 모자랄 게 없는 기업이었지만 김승연 회장은 특유의 경영 능력을 발휘해 세계 서열 칠 위에 해당하는 초거대 기업으로 키워냈다. 김종희 창업주는 생전 남자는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며 단맛 쓴맛 다 맛봐야 한다. 어차피 무엇을 하든지 나중에 훌륭한 인물이 되려면 쓸데없는 건 하나도 없다라며 호연지기를 강조했다. 김승연 회장은 지난 구월 십여 년간 표류하던 대우조선해양을 이조 원에 인수하며 과감한 결단을 통한 승부사 기질을 드러냈다. 그는 세월을 거슬러 영원한 청춘 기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앞으로의 한화가 꿈꾸고 만들어갈 모습이다라고 강조했다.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은 오노 삼 세 경영인으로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던 대한항공의 경영을 정상화하고 아시아나항공과의 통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능력을 인정받았다. 천구백칠십오 년생인 조 회장은 미국 마리안 고등학교와 인하대 경영학과를 졸업했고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를 받았다. 졸업 직후 한진정보통신에 입사, 대한항공으로 자리를 옮기고 입사 십 년 만에 초고속 승진하며 부사장 자리에 올랐다. 조 회장은 아시아나항공과의 기업결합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그는 단순히 두 항공사를 합치는 게 아닌 대한민국 항공업계를 재편하고 항공 역사를 새로 쓰는 시대적 과업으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생각이라고 강조했다. 늘 자신감에 차 있는 데다가 추진력도 강한 조원태 회장은 적극적 경영 행보를 선보이며 한진의 이름을 세계 최고 반열에 올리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다.